이번에는 정말 이겨내야지. 굳은 결심으로 하루를 시작했지만 저녁이 되면 같은 유혹에 또다시 넘어져 있는 자신을 발견하고 실망한 적 없으신가요? 내 의지가 이것밖에 안 되나 자책도 해보지만 이 싸움은 사실 우리의 의지력 테스트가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영적 전쟁입니다. 그리고 모든 전쟁에는 이기는 전략이 반드시 존재합니다. 오늘 사탄의 어떤 공격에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의 방어벽을 세우는 세 가지 성경적 원리를 여러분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마음의 주인을 바꾸십시오. 우리가 실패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이 전쟁의 지휘관이 나 자신이기 때문입니다. 내 힘으로 싸우려는 것은 마치 작은 양동이 하나로 거대한 쓰나미를 막으려는 것과 같습니다. 필연적으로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승리의 첫 단계는 바로 항복입니다. 이것은 포기가 아니라 내 삶의 지휘권을 총사령관이신 하나님께 넘겨드리는 지휘권의 이양입니다. 성경 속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던 사건을 기억하실 겁니다. 그가 주님만 바라볼 때는 기적을 경험했지만 시선을 돌려 파도를 보는 순간 물에 빠졌습니다. 우리의 싸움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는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우리의 시선과 마음의 중심이 어디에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이기셨다. 우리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길 수 있다. 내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이미 승리하신 주님께서 나를 위해 싸우시도록 온전히 나를 내어드리는 것. 이것이 승리의 첫 번째 비밀입니다. 두 번째, 은혜와 진리로 무장하십시오. 영적 성장을 위해서는 은혜와 진리라는 두 개의 날개가 반드시 함께 있어야 합니다. 은혜는 굳어진 우리 마음밭을 부드럽게 만드는 단비와 같습니다. 십자가의 조건 없는 사랑과 용납을 경험할 때 우리 마음은 말씀을 받아들일 준비가 됩니다. 그리고 진리, 즉 하나님의 말씀은 그 부드러워진 마음에 심기는 생명의 씨앗입니다. 비은혜 없이 씨앗 진리만 뿌리면 싹이 틀 수 없고 씨앗 진리 없이 비은혜만 내리면 아무 열매도 맺을 수 없습니다. 은혜 없는 진리는 우리를 차가운 율법주의로, 진리 없는 은혜는 우리를 방향 잃은 감상주의로 이끕니다. 하나님께서는 영혼의 내적 성소에 진리가 있기를 요구하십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십자가의 은혜를 깊이 묵상함과 동시에 진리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영혼을 견고하게 무장시키십시오. 세 번째, 기도로 하나님과 연결되십시오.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 고립시키려 합니다. 너는 혼자야 라고 속삭이며 무력감에 빠뜨립니다. 이 고립작전을 깨부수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는 단순히 소원을 비는 행위가 아닙니다. 기도는 전장의 병사가 총사령관과 연결되는 무전이며 나의 유한함이 하나님의 무한하심과 연결되는 생명선입니다. 우리가 가장 약하다고 느끼는 바로 그 순간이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가장 강하게 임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우리는 육체적, 정신적, 영적 능력을 새롭게 하기 위해 하나님을 기다리고 생각하고 기도할 시간을 가져야 한다. 유혹이 찾아올 때 내 힘으로 맞서 싸우려 하지 말고 그 즉시 기도의 무릎을 꿇으십시오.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공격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유혹을 이기는 영적 전략은 명확합니다. 첫째, 마음의 주인을 바꾸십시오. 둘째, 은혜와 진리로 온전히 무장하십시오. 셋째, 기도로 하나님의 능력에 항상 연결되어 있으십시오. 오늘 당신의 삶에서 이 세 가지 원리 중 어떤 부분을 강화해야 할지 잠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이 도움이 되셨다면 영적인 성장을 위한 지혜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알림 설정 버튼을 누르십시오. 감사합니다.